이 항소 누가 막았냐? 다시 본질로 돌아가 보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내가 지휘 안 했다라면서 손사래를 치고 있지만 조금 전 보셨듯이 다시 한번 띄우실까요? 노만석 대행 워딩. 어, 법무부에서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항소하지 않았으면 한다. 항소하면 안 되겠다는 뜻 전해왔다. 그 뜻에 따랐다는 거예요, 총장 대행은. 이를 두고 정성호 장관은 아 그냥 의견만 전달한 거다라고 조금은 달라진 입장을 얘기했어요. 의견만 전달했다. 그런데 법무부 장관의 단순 의견을 총장 대행은 절대적으로 따랐다는 건지. 어, 그러면서 용산 얘기도 꺼냈어요. 용산 법무부의 관계를 고려했다. 자, 그럼 김희정 장관께서 보시기엔 대장동 범죄 일당들의 항소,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야 이제 하다 하다 대장동 일당들한테까지 우리가 항소를 못하냐라는 분통 때문에 지금 다 일어난 건 아닙니까?
네.
이 항소 누가 막은 거라고 보세요?
아니,
장관께서 보시기에.
지금 검찰총장이 국민들 앞에 자기의 범죄 사실에 대해서 자백을 했고요. 공범까지 증언하게 된 그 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이 사건은 뭡니까? 대장동 일당들에 대해서 제대로 벌 주자라는 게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핵심이잖아요. 그리고 이 사건을 지휘했던 검찰들의 핵심이잖아요. 어, 대장동 나쁜 놈들 일 심에서 법정 구속됐는데 그 나쁜 놈들 벌 받아야 돼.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을 벌 받지 못하게 하는 게 용산이랑 왜 관련이 있죠? 그들을 벌받지 못하게 하는 게 법무부랑은 왜 관련이 있죠? 그리고 본인은 왜 그걸 고려를 해야 되죠? 즉 대장동 일당들과 본인이 연계돼 있습니까? 뭐 이해관계가 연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려를 했다라고 본인 스스로 자백을 한 거고 그 연계된 게 자기가 영향을 받은 용산과 법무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공범관계인 거죠. 어, 본인 스스로 다 밝힌 겁니다. 심지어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대장동 변호사들이 대통령실에 역시 이 법무부를 지휘하는 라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민정비서관, 심지어는 공직기강 비서관까지도 다 대장동 변호사들이 들어가 있어요. 법무부는 어떻습니까? 법무부 장관 이천이십이 년에 국회의원의 신분과 변호사의 신분을 이용해서 특별 면회를 가요. 이번에 일 심에서 중형받은 그 김용, 그다음에 아직 재판 남아있는 정진상 그 면회 가가지고 특별 면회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대로 가면 이재명이 대통령 된다. 흔들리지 마라. 알리바이를 잘 만들라. 이렇게 조언했던 사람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심지어는 본인뿐만 아니라 법무부 장관의 정책보좌관도 대장동 변호사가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용산과 법무부라는 단어에는 대장동 변호사들도 포진해 이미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이번에 검찰총장 대행의 입으로 얘기를 나왔거든요. 그럼 통상적으로 이렇게 검찰총장 정도 레벨 되는 사람이 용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보다 직위가 아래인 사람을 아, 이게 용산의 관계를 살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또 검찰총장 정도 되는 사람이 자기보다 직위가 아래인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아, 내가 법무부 고려했어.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즉, 검찰총장보다 더 직위가 높은 누군가하고의 관계를 고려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대장동 사건과 지금 용산과 법무부는 상당히 이해관계가 연결돼 있구나라는 것을 국민들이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을 확인해주는 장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판중지법도 사실은 어, 민주당이 막 한다고 했을 때 대통령실이 들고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재판중지법이 대통령실과 관계 있구나라고 확인시켜줬듯이 이번에도 역시 그렇게 확인시켜주는 장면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이 대통령실 입장은 지금 검찰 항소 여부와 전혀 무관하다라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검찰총장 대행이 항소 포기, 항소를 막으면서 논란이 커지자 용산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했다라는 발언을 하는 바람에 정치적 책임 공방이 불붙듯 번지고 있는 겁니다. 관련해서 앞서 우리 김유정 의원께서는 노대행 굉장히 무책임하다, 사실관계 똑바로 말하라 라고 질타를 하셨고, 지금 김희정 장관께서는 공범 자인한 거 아니냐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용산은 왜 나오고 법무부는 왜 나온 겁니까? 법무부 개입설 진실 공방 양상입니다. 정성호 장관은 신중히 판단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달한 것뿐이다. 노만석 대행은 법무부가 항소 포기에 대한 여러 우려 전달했다. 항소하면 안 된다고 연락 왔다. 그러면서 용산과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했다. 야, 용산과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했다. 자, 그럼 법무부 장관, 전직 장관, 한동훈 전 장관 의견도 좀 궁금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 시스템상 이렇게 되면 이 사람들 때문에 그럼 이 사람들 개인 재산으로 손해배상 청구해야 합니다.
예.
총장 권한대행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결정했는데 법무부 의견을 참고했다. 중앙지검장과 협의했다. 바로 그 메시지를 내니까 정진우 중앙지검장은 나는 아니야. 우리는 반대했어. 법무부에서 오케이 사인 안 주면 그거 지시입니다.
그러면 예.
개입이죠. 그 원래는 법무부 입장에서는 노만석 차장이 그 정도 얘기도 안 해주길 바랬을 거예요. 그런데 노만석 차장 입장에서는 자기 살아야 되니까 법무부 의견을 받았다?
예. 예.
지시 받았다는 걸 자백한 거죠.
노만석 총장 대행의 드러난 발언으로는 자기가 주도적으로 많은 걸 결정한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라는 게 지금 논란인데, 그렇다면 정성호 장관이 신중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전달했다. 그런데 노대행 주장으로는 법무부에서 항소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다. 이 법무부가 지시한 거냐 아닌 거냐. 이걸 두고 논쟁이 있을 것 같아요. 조견 변호사님 의견과 김광선 변호사님 의견 궁금합니다. 법무부가 지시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법무부 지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더 나아가서 용산의 외압, 압박, 이 내용이 성립하려면 전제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전제.
항소 포기로 이재명 대통령 관련 사건에 얻는 이익이 있어야죠. 근데 일 심 이 사건은 이재명 대통령과 관계된 사건이긴 하지만 실제 기소된 내용은 유동규를 중심으로 한 이 성남 도개공하고 업자들과의 유착, 그로 인한 배임, 그 과정에서 관련 회사들의 횡령, 뇌물, 여기에 집중돼 있었고요. 그 내용들 중에 핵심은 법리상, 그러니까 특경가법상 배임이라든가 이해충돌 방지법 등은 기존 판례에 비추어 무죄로 나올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건은 유죄로 나왔고요. 검찰 구형보다 높은, 유동규, 정민용은 높은 선고가 나왔습니다. 검찰 구형 및 항소에 관한 업무지침에 따르면 항소하지 않아도 되는 사건이 맞고요. 이런 사건이 전혀 없느냐? 있습니다. 왜, 왜 없어요? 이렇게 실제 내부 검토해서 이렇게 정치적 관심을 받는 중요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았지, 실제 검찰이 갖고 있는 아까 그 거론한 그 내규에 의해서 실제 중요한 사건 항소심 가도 크게 실익이 없으면 항소 안, 안 하는 사건 종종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기준에 의해서 판단하면 그런데 이건 지금 상황 다 정치화된 거 아닙니까? 검찰의 주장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법무장관의 의견 제시했다. 뭐 확인된 사실입니다. 대통령실은 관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사건 항소 포기해서 지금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재판 정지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관련자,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과 이 업자들의 이 배임 사건을 이 연결시키는 중간에 있는 게 김용하고 정진상 실장인데, 김용 부원장 사건은 뇌물 사건 대법원에 가 있고요. 정진상 실장 이 특경과 배임하고 뇌물은 지금 똑같이 재판 중입니다. 그 재판에서 판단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사건 항소 포기한다고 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사건에 지금 당장 영향 미칠 일이 없고 유리하게 작용할 여지가 없습니다. 굳이 대통령실이 나서서 이런 논란을 일으키면서 항소 포기를 압박할 이유가 없고, 지금 대통령실이, 그러니까 대통령실 입장에선 지금 어안이 벙벙한 상황인 거죠.
음.
왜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다시 돌이켜서 보면 정성호 법무장관은 지금까지 밝힌 것처럼 일 심 판결을 통해서 어, 보면 항소를 제한해도 될 사건으로 확인한 거고 그런 취지의 의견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지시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렇죠. 노만석 대행이 그런 걸 고려해서 항소 포기 판단을 본인이 한 거고요. 그런데 이제 내부에서 반발이 있으니까 그 설명을 저런 식으로 약간 떠넘기식으로 그냥 설명을 한 거죠. 저 내용을 갖고 이게 법무부와 그 윗선의 압력이었다고 어떻게 단정적으로 해석을 합니까?
음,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전혀 그런 일 없다.
그러면 항소해서, 항소해서 다른 판단을 받는다고 해서 이게 이재명 대통령 재판에 바로 영향을 미칩니까?
자, 네.
그런 게 아닌데 외압의 동기가 없는 거죠.
조기현 변호사님의 의견은 이건 지시 아니다. 지시할 이유와 동기가 없다. 외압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입니다. 신중하게 판단했으면 좋겠다 라는 단순한 의견 전달인지, 신중하게 판단해. 뭔 말인지 알지? 라는 지시인지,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 논란인 거예요. 어, 기시감이 좀 있어요, 이 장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 법무부 장관과 마찰 빚었잖아요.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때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수하가 아닙니다 라며 법무부의 의견과 다른 판단을 했었었죠. 그러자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그때 그 사건을 꺼내들면서 노만석 대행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일선 검사들이 항소하는 것까지 막아세우면서 본인의 재판 리스크를 희석시키려고 한다면 이것은 공적인 마인드가 상실된 것이고 결국 파란 윤석열이 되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만석 대검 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불명예스러운 행동을 하고도 직을 지키려고 한다면 그건 참 실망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 즉시 바로 사퇴해야 됩니다. 검사 윤석열은 추미애 장관에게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라고 일갈할 정도의 그 정도의 깡은 있었습니다. 그만도 못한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말이 되겠습니까?
그만한 깡도 없다라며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도 이건 법무부의 어, 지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김광삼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두 분 의견이 달라요. 정성호 법무장관은 나 지시 안 했다. 의견만 얘기했다. 그런데 노만석 대행은 법무부에 항소하지 말라고 했다. 용산 법무부 관계 고려했다. 이거는 지시입니까? 아닙니까? 어떻게 보세요?
아니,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시죠. 지시인데 왜 이걸 지시라고 볼 수밖에 없냐면, 아니 중앙지검에서 공판부하고 수사검사들이 이걸 만장일치로 항소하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자, 사차장, 부장 다 항소를 결재했어요. 중앙지검장까지 결재를 했어요. 그럼 항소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실은 항소 기한 임박 칠 분 전까지 항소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노만석의 지시에 의해서 항소를 못했잖아요.
대검을 제외하고는 다 항소한다고 하는데 이게 항소를 못하게 바뀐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부에서 자율적으로 아 이건 애규랄지 우리 관례랄지 이런 걸 보니까 항소 포기하는 게 맞겠어요. 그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고 만장일치로 서울중앙지검에서 지검장까지 결재한 사건이 바뀌었으면 아, 그 외압이 있으니까 바뀐 거 아니에요. 외압이 없지 없게 만장일치된 사건이 바뀝니까? 그리고 걸핏하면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이 뭐 검찰 구형보다 높았기 때문에 항소 포기 대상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나머지 세 명 있잖아요. 그럼 나머지 세 명 있는데 두 명이 일 년씩 높게 됐으니까 항소 포기 대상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그냥 어떻게 보면 소설을 쓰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그다음에 이 사건의 여파가 이제 우리가 추징금 얘기도 하고 있지만 이건 엄청나게 대장동과 관련된 사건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거 별개의 재판부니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왜냐하면 지금 대장동과 관련해서 무죄 나온 것이 뇌물하고 특경법상 업무상 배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부분에서 검찰이 항소를 해가지고 만약 항소심에 뒤집어졌어요. 그러면 이건 이재명 대통령에게 직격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불리한 거거든요. 그런데 검찰이 항소를 안 해버리니까 대장동 일당들은 자기들에게 추징 보전 명령해갖고 내리던 돈 다시 찾아갈 수가 있고요. 첫째는. 두 번째는 아마 대장동 일당이 그런 생각을 했어요. 했을 거예요. 아, 정권을 잡으니까 이렇게 힘이 있구나. 아마 항소 포기했단 말을 듣고 구치소에서 만세 불렀을 겁니다. 그러면 아, 내가 이대로 버티기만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사실은 항소심에서 예를 들어서 김만배랄지 이런 일당들이 사실은요, 제가 공모해가지고 이거 했습니다. 이렇게 자백을 해도 유죄 판결 못해요. 배임과 뇌물죄에 대해서. 스스로 자백을 한다 이 말이에요. 항소심에서 마음이 변해가지고 아, 제가 범죄한 거 맞습니다 해도 유죄 판결을 못해요. 왜냐하면 항소심에서는 검찰이 항소를 안 했고 이들만이 항소를 했기 때문에 아무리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에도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에 의해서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뇌물죄 무죄 났잖아요. 정진상 씨 지금 관련돼가지고 재판받고 있잖아요. 이게 직바로 영향 가죠. 또 대장동에서 일 심 판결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성남시 수뇌부에 영향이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성남시 수뇌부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도 항소심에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압, 항소를 막을 지시의 이유는 많다, 이런 반박이군요.
아니, 태산같이 많죠. 이거 자체가 항소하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저희가 워낙 중요하고 사회적 파장이 크기 때문에 어, 오늘 좀 상세하게 다뤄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의 의견 충분히 제가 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용산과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했다. 이 발언 하나, 노만석 대행의 이 발언이 지금 일파만파 논란입니다. 어, 야당 송언석 원내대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검찰총장이 수사기관입니까? 정치인입니까? 왜 용산 법무부와의 관계를 검찰총장이 고려해야 된단 말입니까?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전혀 해서는 안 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용산과 법무부에 아부하느라고 칠십 년 검찰 역사의 자존심을 대장동 일당 잡범들에게 팔아먹은 노만석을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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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정권의 부역자 노만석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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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